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녹화 날짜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이고, 오늘은 뭔가 방송이 아니라 녹화만 키고 그렇게 찾아뵙는 것 같아가지고 어, 상당히 좀 어, 되게 긴장 어, 어색한데요? 지금 시간이 지금 열한 시 반이 거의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좀 다른 영상보다는 영상의 텐션이 조금 낮을 수 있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카의 사월 이십사일자 업데이트로 신차 에스토크 슌이랑 신맵 해적 갈라진 파도가 나왔습니다. 먼저 리뷰를 하기에 앞서 일단 이 에스토크 슌이라는 차가 ultimate 등급이거든요. 이게 한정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번에 하는 빙고 이벤트 말고는 더 이상 이제 뿌리는 그런 방법이 없다는 점을 알려드리면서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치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에스토크 슌의 수치입니다. 천백삼십일, 천삼십오, 천백육십사, 천오십사, 오백이십이라는 상당히 높은 수치를 가지고 있고, 한정판이라는 그런 가치를 더 높이기 위해서인 건지 모르겠는데 파츠가 강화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순정 수치거든요. 이게 이미 사, 오, 십, 십으로 이미 높게 파츠가 강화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뭔가 에스토크 전작에 비해서 되게 날카로워진 느낌이에요. 뭔가 앞모습이 맹금류 같아졌는데요? 약간 독수리나 매같이 좀 더 많이 카리스마가 있어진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를 먼저 감속 먼저 보도록 할게요. 백삼십일, 백삼십, 백이십구, 백이십팔, 백이십팔, 백삼십일. 감속은 백이십 후반에서 백삼십 초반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세이버랑 어, 비슷한데요? 안정성 볼게요. 오, 살짝 뜨긴 하는데 바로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어, 되게 에스토크 전작에 비해서 안정성이 많이 좀 발전됐는데요? 전에 에스토크 브이원은 좀 뜨기 바빴는데 어, 괜찮아졌습니다. 자, 천막 접지를 볼게요. 오, 접지력은 완벽합니다. 어, 이거 천막 끌기 해도 되겠는데요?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오, 자, 도검 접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어, 되게 좋다. 어, 뭐야 이거? 어, 세이버보다 안정성이 좋으니까 이거 어, 차가 심상치 않은데요? 어, 좋다. 자, 부스터를 안 쓴 최고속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익시드 쓴 최고속도 볼게요. 익시드를 쓴 최고속도는 삼백십삼. 에스토크 Xun의 탄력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되게 차가 정직하네요. 이게 탄력이 세다 그런 느낌은 없는데 그냥 깡스펙으로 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자, 해적 갈라진 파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맵이에요. 음, 참고로 카드립에 있던 맵을 그대로 가져온 맵입니다. 카드립 하셨던 분들은 되게 익숙한 맵일 거예요. 그리고 카드립과 다르게 중카에서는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카드립에서는 저기 못 들어가요. 파도 속으로. 이렇게 물길을 따라서 이렇게 딱 가지고 여기서 점프 드립, 부스터전 점프대 하고 나서 오른쪽으로 점프 드립 하면 이게 한 바퀴예요. 이렇게 한 바퀴고, 아직까지 익시드 타이밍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전에 달린 적이 있었는데. 자, 여기 들어가주고요. 어, 되게 어렵다 들어가는 게. <laughs> 왜 이렇게 어렵지 저기? 여기서 왼쪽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점프 드립 익시드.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공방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멜롯 펜드래건 캐슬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안정성이 되게 중요한 맵이거든요. 오, 방금은 제가 좀 잘못하긴 했어요. 그대로 쭉 찔까?
오, 일 등 상당히 잘한다. 뭐야. <laughs> 이게 바로 칭찬 공격? <laughs> 아, 살짝 잘못 갔는데? <laughs> 잠깐만. 오케이. 아, 이 정도면 착지 잘한 것 같아. <laughs> 이 정도면 착지 잘한 것 같은데? 자, 빌리지 익스트림 경기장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미안. 어이구, 얘들아. 아, 되게 위험하게 운전하시네? 물론 저 포함. 한번 쫓아가 볼게요. 일단 제가 느낀 바로는 일단 안정성이 지금 감속이 세이버랑 비슷하거든요? 근데 안정성이 일단 세이버보단 좋아요. 그래가지고 어, 이게 그냥 슈-, 슈넨지 일 대장 먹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제 나이트 세이버 때도 일 대장 얘기하긴 했는데 얘는 진짜 일 대장이에요. 지금 앞에 크로노스인 같은데 얘와 이 대결에서도 밀리지 않거든요, 지금? 딱 이렇게 달렸을 때? 이제 파스 수치도 많이 좀 유니크랑 비슷하, 비슷해지기도 했고. 자, 부스터가 부족한 상황. 하지만 잘 빠져나갔습니다. 어우, 차 좋은데? 자, 이렇게 해서 에스토크 Xun을 타봤는데요. 이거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일단 Xun엔진 일 대장, 예, 갱신됐고요. 빙고에서 뽑아도 후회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되게 이제 V1 유니크랑 수치도 그렇고 비슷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브이원과 비교해도 밀릴 점이 하나도 없어요. 이제 안정성도 그렇고 접지력도 다 좋고 이래가지고 세이버는 안정성이 하자라도 살짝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아, 일단 뽑으세요. 일단 뭐 다른 소리는 모르겠고요. 일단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시 방송 킨 상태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텐션 낮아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